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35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전쟁에서 이긴 아합은 아람왕 벤하닷과 조약을 맺고 그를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난 사건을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선지자 무리들 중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의 친구에게 자신을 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친구는 거절하죠. 그때 선지자는 말합니다. 36절 말씀인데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으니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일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그 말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사자에 물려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선지자가 또다시 다른 선지자에게 자신을 때리라고 말을 합니다. 그도 사자에 물려 죽을까봐 선지자를 심하게 때렸습니다. 도대체 이 행동이 무슨 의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선지자들이 때리라고 하고 때리지 않으면 사자에 물려 죽고 또 물려 죽기 싫어서 선지자를 때립니다. 알 수 없는 일을 하라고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뜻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은 도대체 무슨 말씀을 전하고자 하신 것일까요? 자, 이 행동들은 비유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자신의 눈에 붕대를 하고 상처 입은 병사처럼 위장을 합니다. 그리고 아합 왕이 지나가는 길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왕을 불러서 그에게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왕이시여, 제가 전쟁터에 갔는데 한 군인이 저에게 포로 한 명을 감시하라고 했습니다. 그 포로가 도망가면 제가 죽든지 아니면 은 한 달란트를 물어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일을 하는 동안 그 포로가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 그러자 아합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스스로 결정한 것이니 그대로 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죽든지 은 한 달란트를 물어내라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그제서야 자신의 눈을 가렸던 수건을 벗습니다. 아합 왕은 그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아보죠. 선지자는 아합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멸망시키기로 했던, 내가 멸망시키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가 직접 놓아주었으니 그 목숨을 대신해서 너는 죽게 될 것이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해 멸망하게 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티끌은 잘 보지만 나의 눈 속에 들보는 잘 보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하기보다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것을 더 자주 하죠. 그리고 심지어 잘 합니다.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가 남을 판단하거나 비판할 만큼 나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남의 잘못을 체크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엎드리며 기도하는 것이 더 우리에게는 복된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적용하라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붙들고 나의 삶에 녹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의 눈 속에 티만 보고 우리 눈 안에 들보를 무시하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태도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